에스라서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 우리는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나눠져 있는데 본래 성경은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한 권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나가야 될 것입니다. 같은 주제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바벨론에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갔고요. 또 그 이후에 포로에서 귀환하게 되는데 완전히 포로에서 돌아오는 그 일 전에요. 이스라엘로 미리 돌아와서 성읍을 재건하고 살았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실들을 배경으로 쓰여지고 있는데요. 먼저 스룹바벨과 또 에스라 그리고 느헤미야의 이야기로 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에스라서를 보면 스룹바벨과 에스라의 이야기로 나눠져 있죠. 1장부터 6장에 보면요. 에스라서의 스룹바벨 이야기가 나오고 스룹바벨이 성전 재건을 위해서 고레스 왕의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요, 예레미야의 포로 귀환이 될 것이라는 예언이 성취된 것이죠. 이 예언의 성취를 보면 야, 다른 예언들도 다 성취되게 될 것이다, 이런 소망이 생기죠. 다윗의 후손에서 메시아가 날 것이다, 이런 예언도 있었고요. 새 성전이 건축되고 거기에 하나님이 임하여 주실 것이다, 이런 소망의 메시지도 있습니다. 또 열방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경배하게 될 것이다, 이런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에스라서 3장부터 6장에 보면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는데요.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전을 재건하고 예전의 성전처럼 하나님이 임하시는 그 형상, 불이 임하는 것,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를 않은 거예요. 그러니 새 성전을 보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솔로몬 성전을 경험한 장로들은 크게 통곡을 하게 됩니다. 정말 영광스러웠던 과거와 다른 것이죠. 또 미래에 대한 소망의 기대, 이것과도 너무나 다른 것이죠. 스룹바벨이 예루살렘에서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하게 될 때 그곳에 남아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도 성전 재건을 돕겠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포로로 안 잡혀가고요.
예루살렘에 남아서 거주하던 그 사람들, 후손들이 있었던 것이죠. 이 사람들이 돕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스룹바벨이여 성전 재건을 하면서 이 사람들의 도움을 뿌리쳤어요. 너희는 상관 말아라. 우리가 알아서 하겠다. 그런 것이죠. 그러니 스룹바벨은 성전 재건을 잘했지만 이들과 갈등의 관계에 계속 놓이게 됐습니다. 이제 에스라서 7장과 8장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지 70년이 지났고요. 그 이후에 에스라가 나타나서 그 시대의 왕이었던 아닥사스다 왕의 허락을 받고 이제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 재건을 하여라. 그런 허락을 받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에스라서 이제 9장, 10장 마지막 절에 보게 되면요. 이때 돌아오는 사람들을 보니까 결혼을 했는데 유대인과 결혼을 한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과도 결혼을 한 거예요. 이들이 주로 포로 출신의 사람들과 아닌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결혼을 했는데 이때 흩어져 있는 유대인도 있었지만 이방인들, 이들과도 결혼을 한 것이죠. 그러면서 이 모습을 본 에스라의 회개하는 모습이 이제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에스라서가 끝나게 되고요. 이제 느헤미야서가 시작되는데 1장부터 7장에 보게 되면 페르시아 정부가 있는데 느헤미야가 거기서 공무원과 같은 유대인 관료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다, 허물어졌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가슴이 불타서 막 기도하고 있는데 아닥사스다 왕이 성전 재건을 위해서 너 돌아가도 된다, 이렇게 허락을 해준 거예요. 그런데 예언을 보면요, 정말 천상의 그 하나님 나라의 모습은요, 이런 성벽이 없고 온 민족과 열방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환상을 꿈꾸게 되는데 실제로는 이 성벽을 만들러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돌아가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성전을 열심히 재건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거류민들이 우리가 함께 일을 도와서 성벽을 재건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느헤미야도 이 일을 반대했습니다. 이들을 뿌리쳤어요. 너희는 우리와 아무 상관없다. 상관하지 마. 예루살렘과도 너희는 상관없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늘 갈등, 긴장 상태죠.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성전을 잘 재건했지만 실제로 늘 무장하고 그렇게 긴장하면서 있었던 것이죠.
이제 느헤미야의 전체적인 이 내용, 이것들을 이제 결론을 맺으면서 평가해주고 있는데요. 먼저는 긍정적인 평가입니다. 8장부터 12장에 보면 에스라, 느헤미야 이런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데 모아서 7일 동안에 율법을 낭독했어요. 이게 어마어마한 영적 이벤트인 것이죠. 또 초막절을 함께 지켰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이런 긍정적인 영적인 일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회개했죠. 아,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지키겠습니다. 또 맹세했죠. 그러니 성전 재건을 이끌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선하게 맹세하고 재건을 기뻐하면서 열심으로 나아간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제 나오게 되고요. 근데 13장에서 부정적인 이 평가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13장을 보게 되면 느헤미야가 성전을 돌아봤는데 자격 없는 자들이 관리하고 그냥 다 방치가 돼 있는 것이죠. 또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밑에서 안식일날 사람들이 장사를 하고 일을 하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막 화가 났죠. 율법에 순종하라고 우리를 부르셨는데 율법에 순종 안 하는, 안식일을 안 지키는 모습을 보고, 야, 이 어떻게 우리가 새로 지은 이 성벽 밑에서 장사를 하는가 막 노발대발했습니다. 결국 에스라와 느헤미야서는 실패로 끝을 맺게 되는 것이죠. 소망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예언했지만 실제로는 그 예언이 하나도 이루어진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도 짓고 성벽도 재건했지만 신앙이 그대로인 상태에 머물게 되는 이런 상태로 이제 느헤미야서가 마무리되게 되죠. 우리는 여기서 깨달을 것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고 성벽을 재건해도 이스라엘이 새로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외형을 아무리 갖추어도 이전의 신앙 상태, 포로 생활의 신앙 상태와 똑같다는 것이죠. 마음을 새롭게 할 때만 그 신앙과 삶이 새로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외형적인 것, 성전 재건의 의미가 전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성벽 재건의 의미가 전혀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외형적인 것이 새로워지고 갖춰지고 회복되었다고 한들 그것이 우리의 마음과 신앙을 새롭게 하는 것에 보장 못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성전 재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의 성전, 하나님의 처소를 새롭게 하는 것이다. 그 마음일 것입니다. 우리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읽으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충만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